여러분은 친절한 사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인간관계에서 친절한 사람은 매력적이고 인간관계가 대체로 좋습니다. 하지만 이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모두에게 친절하게 되면 반드시 망할 일이 생깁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인간관계에서 모두에게 친절할 필요가 없는 이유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감정 노동을 하게 된다. 모든 사람들에게 항상 친절하게 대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결국 점점 감정적으로 힘들어질 수 있다. 친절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까지 억지로 애써가며 친절을 베풀면 우리의 마음은 반드시 지치기 마련이다. 친절은 정서적으로도 좋고 인간관계를 맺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사람을 가려야 한다는 것이다. 친절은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때 비로소 정말 좋은 친절이라고 말할 수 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친절할 때 자신에게도 친절해야 한다. 무조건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고 희생하는 것은 좋지 않다. 자신의 감정을 무시하고 남을 위해서만 행동하면 결국 지치고 회의감을 느끼게 된다. 이러한 점을 반드시 명심해야 한다. 좋은 사람이란 단순히 남의 기분을 맞추는 사람이 아니다. 좋은 사람은 올바르게 판단하고 잘못된 것에 대해선 단호하게 거절할 줄 아는 사람이다. 무조건 예스맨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른 판단과 행동으로 주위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진정한 좋은 사람이다. 두 번째, 이용당하기 쉬워진다. 친절과 착함은 다르다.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면 친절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이용당하기 쉽다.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다가가는 방법은 서로를 존중하고 예의를 지키는 것이다. 진정한 친절은 상대를 존중하는 데서 시작된다. 착함은 옳은 일을 하는 것이며 상대방의 기분을 맞추거나 무리한 요구를 들어주는 것이 아니다. 친절한 사람은 타인의 감정을 상하게 하지 않으려 노력하지만 상대의 감정까지 책임지지는 않는다. 상대의 감정은 결국 그 사람의 책임이다. 내가 옳은 일을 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거절하더라도 미안해할 필요는 없다. 이런 확고한 태도를 유지하면 자신도 편안해지고 이용하려는 사람들을 더 쉽게 밀어낼 수 있다. 우리는 타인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무리할 필요가 없다. 우리 자신을 돌보고 존중하는 것이 우선이다. 자신의 감정을 무시하고 남을 위해 희생하는 것은 오히려 자신을 해치는 일이다. 자신이 먼저 행복해야 다른 사람에게도 진정으로 친절할 수 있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야말로 삶의 질을 올려주는 가장 효과적인 태도다. 세 번째, 가까운 사람 상처 주게 된다. 모두에게 친절하려는 사람들은 겉으로는 친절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많이 지쳐 있다. 이는 감정 소모 때문이다. 감정 소모는 일에도 영향을 미쳐 하루를 마치면 지친 상태가 된다.
별로 한 일이 없어도 쉽게 피곤해지는 이유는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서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이다. 결국 집에 돌아가면 작은 일에도 쉽게 화를 내게 된다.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더 편하게 대하기 때문에 밖에서 참았던 감정이 터져 나오기 쉽다. 그래서 밖에서는 친절한 사람이 집에서는 문제를 겪는 경우가 많다. 가족에게 자신의 감정을 풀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려다 가장 소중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려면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려는 욕심을 버리는 것이 좋다. 친절과 좋은 사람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고 나와 내 가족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합리적인 방법을 고민하는 것이 더 낫다. 내가 행복해야 다른 사람에게도 진정한 친절을 베풀 수 있다. 스스로를 돌보고 존중하는 것이 우선이다. 무리하게 모든 사람에게 잘하려고 하면 결국 나 자신이 지치게 된다. 나와 가까운 사람들에게 먼저 신경을 쓰고 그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에 집중하라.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가장 소중하다. 네 번째, 자기 자신에게 소홀해진다. 사람들은 종종 다른 사람을 배려하느라 자기 자신을 잊어버리곤 한다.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자신의 진짜 감정과 생각을 무시하게 될 수 있다. 우리는 다른 사람만큼이나 자기 자신에게도 충실해야 한다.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으면 결국 우리는 지치고 힘들어진다. 자신의 감정과 필요를 무시하면서 다른 사람에게만 맞추다 보면 우리는 점점 더 불행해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감정을 존중해야 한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잘 돌봐야 다른 사람에게도 더 잘해줄 수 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건강하지 않으면 남을 돕는 것도 어렵다. 그래서 자기 관리는 필수적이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은 행복한 삶을 사는 데 필수적이다. 이는 우리가 더 자신감 있고 긍정적인 사람이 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리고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친다. 또한 자기 자신을 돌보는 시간은 우리에게 재충전의 기회를 준다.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생각을 정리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 다섯 번째, 기가 빨린다. 사람들에게 항상 친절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우리의 체력이 점점 소진될 수 있다. 모든 사람에게 다 친절하게 대하다 보면 정작 자신에게 필요한 에너지가 남지 않을 때가 있다. 체력을 잘 관리해야 인생을 효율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 남을 돕고 싶더라도 자기 자신이 우선이다. 자신이 건강하고 힘이 남아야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다. 남을 위해 모든 에너지를 다 쓴 후에야 자신을 돌보는 것은 옳지 않다. 이를 반드시 기억하라. 우리는 체력을 효과적으로 사용해야 한다.
예를 들어 중요한 일을 먼저 하고 사소한 일은 나중에 해야 한다. 그리고 자신의 상태를 점검하고 힘이 든다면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야만 중요한 순간에 최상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게 되면 자기 자신을 관리하기보다는 남에게 모든 체력을 쏟게 된다. 자기 자신이 최우선임을 명심하고 스스로 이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하다. 자신의 감정을 무시하면 결국 지치기 마련이고 아무리 남을 위하고 싶어도 한계가 오기 마련이다. 여섯 번째, 남에게 얕잡아 보인다. 사람들에게 너무 친절하면 오히려 자신을 힘들게 할 수 있다. 모든 사람에게 잘하려고 애쓰다 보면 정작 자신을 돌보지 못하게 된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우리를 괴롭히거나 부당하게 대할 때 그에게도 친절하게 대하면 오히려 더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단호하게 대처하는 것이 필요하다. 자신을 먼저 챙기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다. 오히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꼭 필요한 일이다. 내가 먼저 행복해야 다른 사람에게도 진정한 친절을 베풀 수 있다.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필요할 때는 아니오라고 말하는 용기가 필요하다. 나 자신이 있어야 다른 사람도 있고 이 세상도 존재하는 것이다. 따라서 항상 자기 자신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자신에게 유리하게 판단해야 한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남들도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 스스로를 돌보는 것은 단순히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다. 나의 행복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나 자신을 잘 돌보면 가족과 친구들도 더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다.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하기 전에 나 자신을 먼저 돌아보자. 이렇게 해야만 진정한 의미의 친절을 베풀 수 있다. 일곱 번째, 선 넘는 사람이 생긴다. 친절함이라는 것은 대체로 옳다. 친절한 태도로 먼저 대하게 되면 상대방의 태도도 대체로 친절해진다. 단 여기에는 조건이 있다. 상대방이 멀쩡한 정상인이어야 한다는 것이다. 나의 호의가 보통의 사람에게 전해진다면 기쁨으로 돌아올 수도 있지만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에게 전해지게 된다면 그들에게 무시당하고 그저 이용해 먹기 좋은 사람으로 보일 수 있다. 사람들에게 지나치고 관대하고 정이 많은 것은 장점이 아니다. 이렇게 행동하게 되면 상대방은 나를 얕잡아보고 무례하게 행동하기 마련이다. 항상 내 선을 넘나들며 어디까지 선을 넘어도 되나를 계산하기 마련이다. 그렇기에 아무한테나 친절하게 대하기보다는 사람을 겪어보고 믿을 만한 사람에게만 친절한 태도로 대하라. 처음부터 모든 것을 퍼줄 필요가 전혀 없다. 만일 사람 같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과감하게 잘라내버려라. 그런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어가며 구걸해서 친해지기보다는 나의 천성과 맞는 사람에게 더 많은 시간과 정성을 갖는 것이 차라리 이롭다는 것을 명심하라.
성공이라 함은 자신의 천성에 유리한 것은 적극적으로 취하고 천성에 어울리지 않는 것은 빠르게 배척함으로써 만들어지는 법이다. 이렇게 행동한다 해서 다른 사람에게 매정한 사람으로 비춰질까 염려하며 전전긍긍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인간의 본성은 원래 그러한 법이다. 인간 됨됨이가 서로 상반되는 사람들은 서로를 미워하는 법이고 누군가가 나를 질투하고 멸시하는 일은 흔하다. 그렇기에 그런 부정적인 감정에 큰 의미를 두지 마라. 여덟 번째, 잘못하면 호구된다. 모두에게 친절하다 보면 호구가 된다. 우리는 착한 것과 호구 같은 것을 구분해야 한다. 착하다는 것과 호구라는 것은 두 가지 개념이 갖는 본질적 의미와 특성에 있어서 분명한 차이를 보인다. 사람들은 가끔 이 두 가지를 혼동하여 착한 사람이 곧 호구라는 잘못된 인식을 가지기도 하지만 이는 착한 행동과 호구적인 행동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구분하지 못하는 오해에서 비롯된다. 착하면서도 강한 사람들은 이 두 가지 개념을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다. 그들은 착한 것이 호구처럼 이용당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며 이는 그들이 자신의 가치를 충분히 인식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의 착함은 단순히 다른 사람들에게 이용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가치를 지키고 존중하는 데 그 근거를 두고 있다. 착함이란 개인의 가치를 충분히 이해하고 그 가치에 따라 행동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는 자신을 존중하며 동시에 타인에 대한 존중을 보여주는 것을 포함한다. 또한 착함은 정직하고 공정하며 배려하는 행동을 내포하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착함은 결코 호구적인 행동과는 거리가 멀다. 호구 같은 것은 자신의 가치를 모르고 그 가치를 지키지 못하는 행동을 의미한다. 그것은 자신의 이익이 아닌 타인을 위해서만 행동하는 것을 포함한다. 착함은 다시 말해 자신의 가치를 알고 그 가치를 지키는 것을 의미한다. 이는 자신을 존중하며 동시에 타인에 대한 존중을 보여주는 것을 포함한다. 또한 착함은 정직하고 공정하며 배려하는 행동을 내포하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착함은 결코 호구적인 행동과는 거리가 멀다. 그러므로 착함과 호구라는 두 가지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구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우리는 착하면서도 강한 사람이 되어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자신의 가치를 알고 그 가치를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아홉 번째, 당연하게 생각한다. 모두에게 친절하게 되면 처음에는 고맙게 여길지 몰라도 나중에는 당연하게 생각한다. 우리는 공기를 마시지 않으면 금방 죽음에 이른다. 그러나 공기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은 쉽게 떠오르지 않는다. 비슷하게 선의를 베풀 때도 받은 사람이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일 때가 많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베푸는 사람은 격한 배신감을 느낄 수 있다.
때로는 도움을 받는 사람이 자신의 권리라고 생각하면서 무리한 요구를 계속할 수도 있다. 이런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많은 착한 사람들은 남을 먼저 생각하고 계획을 세우지만 이는 때로 큰 부담이 되어 자신을 힘들게 한다. 상대방은 그 부담을 이해하지 못하고 점점 더 많은 것을 요구하려 든다. 따라서 합리적으로 베풀고 자신의 한계를 명확히 하는 것이 필요하다. 내가 도울 수 있는 여유가 있을 때만 돕고 그렇지 않으면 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 나 자신과 내 가족, 내 생활을 고려하는 것이 우선이다. 도울 수 없는 상황에서는 미안해하거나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없다. 무리하게 베풀면 나만 힘들고 지치게 되며 심지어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다. 상대방은 내가 얼마나 힘든지 모를 수 있다. 그러나 그들을 탓할 수 없는 것이 그 결정은 내가 내린 것이다. 서로 만족하면서 기쁘게 지내려면 나만의 원칙을 세우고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적당히 베푸는 것이 좋다. 안 되는 것은 단호히 거절할 줄 알아야 한다. 삶에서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 이는 매우 아름다운 마음가짐이지만 나 자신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내가 건강하고 행복해야 다른 사람을 더 잘 도울 수 있기 때문이다. 또한 다른 사람을 도울 때는 그들의 상황과 나의 상황을 모두 고려해야 한다. 지나친 희생은 오히려 나와 상대방 모두에게 해로울 수 있다. 따라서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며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열 번째, 정에 끌려 이용당한다. 그게 아무리 힘든 부탁이고 말 같지도 않은 말인 것을 알면서도 그 사람과의 정 때문에 거절하지 못하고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기 위해 애써 사정을 봐주고 힘겹게 부탁을 들어줬더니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거나 도움을 돌려주기는커녕 도리어 자기 말을 잘 들어주는 호구로 알고 계속해서 이용하려는 사람은 반드시 멀리해야 할 사람 일 순위이다. 게다가 다른 나라에 비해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에 얽힌 것이 많다. 옛날에는 이웃 간에도 정이 있었고 가족이면 정을 나누는 것이 당연했다. 요즘 사람들은 인정이 없다고 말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사람 간의 정을 나누는 것을 보면 세상은 아직 살만하다는 감동을 느낄 수 있다. 그것은 정이야말로 꾸며내지 않은 사람과 사람 간의 순수한 마음이기 때문일 것이다. 이런 순수한 마음을 이용하는 것은 마음을 준 상대방을 배신하는 행위로 사람이라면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정을 이용하는 것은 선의를 악의로 갚는 가장 대표적인 일이기에 내가 정을 더 많이 줬으면 줬을수록 당했을 때의 배신감이 훨씬 더 크고 그로 인해 내가 받게 되는 상처는 더 깊고 쉽사리 지워지지 않는다. 이런 이유 때문인지 사람에게 한번 당해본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다시 배신당할까봐 사람을 못 믿는 성격으로 변하고 정이 많던 사람도 누군가에게 정을 주는 것을 두려워하게 된다. 그렇기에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고 결국 사회는 삭막해질 수밖에 없다. 이런 사람은 정을 준 사람 한 사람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다. 사람을 좋아하는 나머지 정이 많아서든 정에 약해서든 정이라는 감정에 휘둘리게 되면 올바른 상황 판단을 할 수 없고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어도 정에 눈이 멀어 사람을 잘못 보기도 한다. 이로 인해 한 번 정을 주게 되면 그 사람이 계속해서 실수하고 선을 넘는 게 눈에 대놓고 보이는 절대 가까이 둬서는 안 될 사람인데도 그들에게 싫은 말도 못하고 그들의 부탁을 쉽게 거절도 못하는 지경에 이른다. 상대가 무슨 행동을 하더라도 무슨 이유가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등 상대의 행동에 대해 좋은 쪽으로만 해석하느라 결국 자신을 무방비하게 만들기까지 하는 위험한 상태에 빠지게 된다. 그렇기에 그 사람에 대해 판단할 때는 평소 행실을 보고 판단해야지 오래 지냈다는 이유만으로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되고 그 사람에게 측은한 마음이 들수록 우리는 정을 조심해야만 한다. 정이란 따뜻한 마음이니 좋은 감정이지만 이런 감정을 이용하는 사람이 있기에 부탁을 받았을 때 무조건 정 때문에 들어주는 것이 아닌 내 사정을 먼저 살피고 그 사람의 행동을 곱씹어본 후에 그 사람이 정을 주고 받아도 되는 사람인지를 확실하게 판단하고 들어주어야만 한다. 누군가는 사람에게 마음을 줄 때는 돌아올 것을 바라지 말고 그저 주면 된다고 하지만 내가 준 마음이 바르게 쓰이는 것이 아니라면 둘 모두에게 부정적인 영향만 미치는 것이다. 그렇기에 정을 주더라도 정을 줄 만한 사람에게 잘 주는 것이 중요하다. 모두에게 친절할 필요가 없는 열 가지 이유와 그 해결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지혜들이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라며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혜의 숲입니다.